다시 한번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고난의 찬송을 부르며 몸이 뜨겁게 타들어가는 불 속에서도 오직 그리스도를 외치며 태어난 한국교회입니다. 이 개혁교회가 지금 목사와 당회가 중심이 된 권위적 이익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. 평신도들의 오늘의 위건으로서 일어나 그리스도의 교회로 다시 한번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다시 한번 거듭나야겠습니다. 모든 교회가 이 땅에 복음을 전해주신 하나님, 이승만을 통해 기적의 대한민국을 세우시고 또한 육이오 공산 침략으로부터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가르치지도 않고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떠나서 서낭당 교회를 변질시킨 이 사이비 목사, 사이비 장로들이 회개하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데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. 교회가 청소년들이 교회를 지금 떠나고 있습니다. 청년들의 결혼을 기피하고 있는 이 문제를 외면하지 않고 기도하며 미래 세대의 아픔을 나누고 희망의 대안을 세우는 한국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들의 교회를 속히 흔들어 깨우셔서 성경의 진리를 무너뜨린 저 동성애와 성문란을 조장하며 저들은 그걸 왜 그렇게 하냐면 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가정을 해체하고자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. 하나님, 이 성문란을 조장하여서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는 이 네오막시즘의 공격에 대적하며 살아있는 그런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들의 교회가 이스라엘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대한민국의 이승만의 하나님, 또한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살아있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한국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. 고난의 찬송을 부르며 몸이 뜨겁게 타들어가는 그 불 속에서도 오직 그리스도를 외치며 태어난 한국교회가, 이 개혁교회가 목사와 당회가 중심이 된 권위적 교회의 이익 집단이 되어버렸습니다. 이 일을 어찌 할 거요 하나님 아버지. 평신도들 오늘의 이 아버지 중세 개혁교인으로 일어나 그리스도의 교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한국교회 살려주시옵소서. 한국교회 살려주시옵소서. 모든 교회가 이 땅에 복음을 전해주신 그 살아계신 하나님, 이승만을 통해 기적의 대한민국을 세워주셨고 육이오 공산 침략으로부터 하나님께 이 지켜주시지 않았습니까? 그렇지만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또한 가르치지도 않고 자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을 떠나 서낭당 교회를 변질시킨 이 사이비 목사, 이 사이비 장로들이 회개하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데 앞장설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. 교회가 아버지 청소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지 않습니까? 청년들이 교회를 기피하고 있는 이 문제를 우리 한국교회가 외면하지 않고 기도하며 이들을 품으며 미래 세대의 아픔을 나누고 희망의 대안을 세울 수 있도록 한국교회가 깨어서 기도하고 행동하고 이들의 우리 청년들을 다음 세대를 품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들의 교회를 속히 흔들어 깨워주셔서 성경의 진리를 무너뜨리는 저 동성애와 성문란 조장과 가정과 교회를 해체하는 이 네오막시즘의 공격에 대적에 아버지 살아있는 그런 한국교회 될 수 있도록 주여 한국교회 흔들어 깨워주시기를 원합니다. 주의 종들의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 우리들의 교회가 이스라엘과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대한민국과 이승만의 하나님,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한국교회, 그런 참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 붙들어 주시옵소서. 아버지, 그곳이 우리 수영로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. 수영로교회를 깨워 주시옵소서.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. 그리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.